이번 시간에는 우리 서비스 공격 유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teardrop이요. Teardrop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송수신 과정에서 내가 만약에 데이터를 보낼 때 만약에 용량이 크다 그랬을 때 그 큰 데이터를 한꺼번에 뿅 하고 보내는 게 아니라 그걸 전부 다 잘게 다 자른다 그랬어요. 그때 잘라놓은 그 크기, 그 단위가 우리 패킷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패킷 단위로 이제 데이터를 다 분할해서 이제 상대방한테 보내줘요. 보내주면 이제 상대방은 그 패킷들을 받아서 원래 순서대로 이제 전부 다 조립을 해서 이제 그걸 사용한다고요. 예를 들어서 이만한 크기의 이제 데이터가 있다 생각해 보세요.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를 한 방에 이거를 뿅 하고 상대방한테 보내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전부 다 작은 단위인 그 패킷 단위로 전부 다 다 분할을 시킨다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다 잘랐어요. 잘라서 이제 상대방한테 이거를 뿅 하고 보내주면 상대방은 이거를 원래 순서에 맞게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순서에 맞게끔 다시 재조립을 해야 되겠죠. 그때 이제 조립을 할 수 있게 이 패킷을 보낼 때마다 번호를 매겨서 보내는 거예요. 순서, 순서. 어떤 순서대로 조립하면 됩니다. 그 순서를 같이 보내주는데 그 순서를 보고 우리는 fragment offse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패킷 단위로 전부 다 잘라놓고 얘네들마다 어떤 순서대로 조립하면 되는지 그 번호를 전부 다 매겨서 이거를 전부 다 보내주는 거예요. 그때 이제 맨 처음에 얘 보내고 그 다음에 얘 보내고 그 다음에 얘 보내고 얘 보내고 얘 보내고 얘 보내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패킷 단위로 보내겠죠. 보내더라도 이게 도착할 때는 20번이 먼저 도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24번이 도착하고 그 다음에 13번이 도착하고 15번이 도착하고 16번이 도착하고 8번이 도착하고 그렇게 도착하는 순서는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번호를 보고 이제 수신 측에서 이 패킷들을 다 모아서 이 번호에 맞게끔 다시 재조립을 한다고요. 재조립을 해서 원래 상태대로 다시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한다고요. 해서 데이터 송수신 과정에서 이제 패킷 단위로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분할했는지 그 분할 순서를 알 수 있게끔 우리가 fragment offset이라는 그 값을 같이 전송한다고요. 그때 만약에 teardrop이라는 이 공격을 만약에 받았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그때 offset 값 있죠? 그걸 이제 변경을 시키는 거예요. 변경을 시켜서 수신 측에서 이제 재조립할 때 오류가 발생하게끔 일부러 이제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 수신 측에서 이거 조립하려고 막 보니까 아, 순서가 이상하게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재조립할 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과부하가 발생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시스템을 다운시키는 거예요. 그런 공격 방법을 보고 우리가 teardrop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 teardrop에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만약에 fragment offset 이 값이 잘못된 경우에는 해당 패킷 전부 다 이제 폐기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해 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런 공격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eardrop이라는 건 뭘 하는 거다? 오프셋 값을 변경시켜서 수신 측에서 뭘 못하게? 재조립을 못하게, 재조립할 때 오류가 발생하게끔 그렇게 이제 과부하를 발생시켜서 시스템이 다운되도록 그렇게 이제 공격하는 방법을 보고 우리는 teardrop이라고 한다. 요거 이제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teardrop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거부 공격 중에 하나래요. 그때 이제 teardrop 공격이라고 있는데 이 teardrop 공격에 대해서 간략히 이제 설명하시오, 서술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어요. 우리 teardrop 공격이라는 거는 정답을 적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적어주면 됩니다. Teardrop은 오프셋 값을 이제 변경을 시켜서 수신 측에서 패킷을 이제 재조립할 때 오류가 이제 발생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서 과부하를 발생시킴으로써 시스템이 이제 다운되도록 그렇게 이제 하는 공격 방법이다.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밑줄 그은 이 말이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말은 꼭 들어가게 우리가 이제 서술해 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오프셋 값을 이제 변경시킨다는데 오프셋 값이 뭐예요? 우리 하나의 데이터를 이제 보낼 때 패킷 단위로 쪼개서 이제 보낸다고요. 쪼개서 보내고 나중에 이제 재조립할 때 어떤 순서대로 하면 되는지 그 순서가 써져 있는 게 우리 오프셋 값이에요. 그걸 이제 변경시켜서 보내버리면 상대방이 이제 조립할 때 순서가 이제 안 맞겠죠. 순서가 안 맞으니까 이제 오류가 발생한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과부하를 발생시켜서 시스템이 이제 다운되도록 그렇게 하는 게 우리 teardrop이요.